오늘 시간에는 십계명 중 제5계명 이런 말씀을 같이 나누겠습니다. 한번 따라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십계명 중 제5계명, 이런 글 하나 소개해드립니다. 한국기독교 부흥협의회 초대 회장이셨던 박용묵 목사님이 쓰신 글 중에서 일부분입니다. 심산 유곡에서 흘러내려 바위와 자갈 모래틈으로 처량한 노래를 부르며 끝없이 긴 여행을 하는 물을 찾아가서 물어보았습니다. 물아, 물아, 너는 어디를 향해서 흘러가고 있니? 물은 소름치 않고 대답합니다. 나는 내 아버지가 되고 어머니가 되는 바다가 그리워 태양의 품을 찾아가는 길이야. 가을이 되어 나무잎이 하나 둘 떨어질 때 나무잎을 향해 물어보았습니다. 나무잎아, 나무잎아, 넌 어디로 떨어지고 있니? 나무잎은 주저하지 않고 대답합니다. 이제 겨울이 되어 대지가 얼면 내 아버지가 되고 어머니가 되는 뿌리가 얼게 될 것 같아서 덮어 보호하기 위해 떨어진단다. 부모의 품에 안식하고 그분들을 공경하는 것이 이렇듯 자연의 이치요 섭리이며 또한 하나님의 명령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미드라는 분은 이렇게 말합니다. 제5계명은 첫째 돌판과 둘째 돌판, 즉 두 부분의 다리 역할로서 봉사하고 있다. 이렇게 말해줍니다. 그 이유는 사람들 이 계명을 지킨다면 다른 모든 계명들로 지키기가 더욱 쉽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사람은 이처럼 부모 공경은 대신 계명과 대인 계명을 잇는 연결고리가 되는 계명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이어지는 계명인 것입니다. 오늘날 이 사회가 청소년 범죄를 비롯해서 도덕적으로 또 윤리적으로 혼탁한 상태에 놓이게 된 것은 누구누구 탓할 것 아닙니다. 나는 목사이기 때문에, 우린 다 성도들이기 때문에 교회가 그 책임을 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교회가 제5계명을 가르치는 일을 등한시 해왔기 때문에 이처럼 이 사회가 혼탁하고 청소년 범죄가 많고 이처럼 사회가 어지러워지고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가정에서 부모 공경이 이루어지면 사회 질서가 서게 됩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나라에 충성하는 사람들이 계속 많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축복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부모 공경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부모를 공경해야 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알아보겠습니다. 부모는 자녀에게 생명을 주신 분입니다.
신체 발부 수지 부모라 이런 말이 있습니다. 부모님의 몸과 머리털과 피부, 즉 몸 전체가 부모로부터 왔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몸과 머리털과 피부, 즉 몸 전체가 부모로부터 왔다는 것입니다. 부모 없이 이 세상에 태어난 사람 한 사람 없어요. 자녀 없는 부모는 있으나 부모 없는 자녀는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몸이 부모로부터 이 세상에 온 것입니다. 또 부모는 하나님 말씀을 전수해 주시는 분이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부모 공경을 하면 하나님 말씀을 잘 배울 수 있습니다. 또 그 말씀을 실천하면 하나님의 언약에 따라 축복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장수의 복도 임합니다. 또 건강의 복도 임합니다. 이 땅에서 부의 축복도 받고 살아갈 수 있을 것을 신명기 28 1절로 14절에 잘 기록해 놓은 것입니다. 반면에 부모는 말씀을 전하고자 하는 강한 책임의식이 있어야 될 것입니다. 자녀들을 하나님 말씀으로 훈계하고 하나님 말씀으로 가르쳐야 된다고 하는 그 책임의식이 부모에게 확실하게 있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책임감을 완수하는 의지와 노력이 필요한 것인 것입니다. 또 부모 공경은 우리나라 전통의 윤리인 효와 일치하는 것인 것입니다. 동양 윤리에 있어서 효는 백행지본이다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성경도요, 부모 공경을 약속하는 첫 계명이다 그랬습니다. 대인계명 6가지가 있습니다. 5가지 계명은 다 하지 말라는 계명인데 오직 부모 공경만은 하라 하는 계명인 것입니다. 그런데 대인계명 중에 첫 계명이 뭐냐? 부모를 공경하라가 첫 계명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간들에게 해야 할 여러 가지 계명 중에 첫 계명, 그것이 부모 공경 계명인 것입니다. 그뿐 아닙니다. 우리가 부모를 공경할 이유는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기 위해서 우리는 부모를 공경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부모 자신을 기쁘게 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도 기쁘게 해드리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3장 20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니라 말씀했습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예수님도요, 부모 공경에 대하여 이렇게 가르쳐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은요, 모세의 명령을 말씀하셨고 그것에 대한 유대인들의 그릇된 해석과 범주를 지적해 주셨습니다. 유대인들은 부모에게 할 일은 하지 아니하고 그 대신에 하나님께 하면 된다고 생각하면서 부모에게 마땅히 할 일을 하지 않았을 때 예수님께서 그들을 꾸짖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7장 9절 13절입니다. 또 가라사대 너희가 너희 유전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잘 저버리는도다.
모세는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고 또 아비나 어미를 훼방하는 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가로되 사람이 아비에게나 어미에게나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고르반 곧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만이라 하고 제 아비나 어미에게 다시 아무 것이라도 하여 드리기를 허하지 아니하여 너희 전한 유전으로 하나님 말씀을 폐하며 또 이것 같은 일을 많이 행하느니라 하고 단호하게 유대인들을 예수님이 꾸짖고 계신 것입니다. 또 우리는 이렇게 생각해 봐야 됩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교육 실태에 문제가 있기 때문인 것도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우리나라 교육이 입시 위주의 교육인 것입니다. 지식 위주의 교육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간을 인간답게 만들어 놓지 못하기 때문에 어려움이 있다는 것입니다. 몇 년 전 미국 교포 한국인 1.5세 및 2세들 중에 약 70% 이상이 의외로 미국 사회에서 주류 사회 진출에 어려움을 겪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일반 한국인 대학생들의 취업률도 미국 학생의 절반 수준도 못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끔 신문에 봅니다. 미국의 일류 대학이나 일류 대학원에 톱으로 들어갔다. 성적이 참 좋았다. 학교에서 공부는 잘한다고 성적은 좋았는데 그들이 과연 나가서 미국 주류사회에서 일을 바르게 하느냐? 그렇지 못한 것입니다. 미국의 일류 대학에 가면요, 한국 학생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 학생이 많은 비율로 보면 분명히 미국 주류사회에서 머리가 되고 지도자가 될 사람들이 많이 나와야 될 것인데 그러지를 못한다는 것입니다. 명문대학을 나온 사람들조차도 미국의 주류사회에 진출하여 두각을 나타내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게 왜 그렇습니까? 전인교육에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가정교육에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인간관계의 성숙도가 낮으며 타인과의 원만한 인간관계를 형성하지 못하고 낙오되기 때문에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문제를 어떻게 할 것인가? 가정에서 해결해야 할 것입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해결해 줘야 할 것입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교회가 해결해 줘야 될 것입니다. 무엇으로 그렇습니까? 대인계명은 첫 계명, 부모 공경 계명을 바르게 가르쳐주고 바르게 실천하게 할 수 있는 데서부터 우리 인간성이 회복될 것이고 우리가 바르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효를 기초로 한 재교육을 통해서만 치유가 가능한 것입니다. 두 번째로, 그렇다면 부모 공경 어떻게 할 것인가 생각해 봅니다. 히브리어로 공경한다 하는 단어는 카바드라고 합니다. 이 단어에는요, 한 인간의 영적, 도덕적 무게라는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한 인간이 얼마나 자신의 부모를 공경하느냐에 따라서 영적, 도덕적 무게가 올라가고 내려간다, 그렇게 가르쳤다는 것입니다. 얼마만큼 부모를 잘 공경을 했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이 영적으로 도덕적으로 무게가 내려가느냐 올라가느냐, 인격이 있느냐 인격이 바로 서지 못했느냐, 이런 척도가 어디에 있었냐, 부모 공경을 보고 평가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요, 부모를 경외해야 합니다. 유대인들은 부모 경외에 대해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자녀가 아버지의 자리에 서지 아니하고 또 아버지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그뿐이 아닙니다. 아버지의 말씀, 즉 아버지 의견을 거역하지 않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또 부모가 무지하거나 무능하거나 혹은 고생하지 못한다고 해서 그들을 멸시해서는 안 된다. 그렇게 가르쳐줬습니다. 부모는 자식을 잘 키우기 위해서 잡수실 거 못 잡수시고 입으실 거 못 입으시면서 허리를 졸라 매면서 고생하면서 자식을 길러줍니다. 자식은 최고 학부로 지식이 있고 졸업장을 따고 공부를 잘합니다. 그러니 그 부모와 그 자식과는 지식의 차이는요 엄청 차이가 있습니다. 상식의 차이도 엄청 차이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 내가 이만큼 지식을 얻은 것, 이만큼 인격자가 된 것, 이만큼 상식이 있는 건 누구의 은혜냐? 부모님이 나를 피로 낳아주시고 눈물로 길러주시고 땀으로 교육을 시켜주셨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된 것이다 생각하고 오히려 그 부모님을 공경해야 할 것입니다. 오히려 그 부모에게 더 많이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요, 부모가 무식하다고, 부모가 무능하다고, 부모가 고생하지 못한다고 부모를 멸시하는 자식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또 부모를 경외하지 아니하고 두려워한 사람은 징계를 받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출애굽기 21장 17절입니다. 그 아비나 어미를 저주하는 자 반드시 죽일지니라 말씀하십니다. 만왕의 왕이시고 만주의 주가 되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에 빌려 죽게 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 병든 자를 치료하시고 없는 자를 있게 하시고 멸시 천대받는 자에게 은혜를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힘을 주시는 하나님, 그처럼 사랑 많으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 아비나 어미를 저주하는 자 반드시 죽일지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잠언서 30장 17절입니다. 아비를 조롱하며 어미 순종하기를 싫어한 자의 눈은 골짜기의 까마귀에게 쪼이고 독수리 새끼에게 먹히리라. 무서운 말씀을 하셨습니다. 또 부모의 말씀에 순종해야 됩니다. 부모, 그 중에서도 특히 아버지는 가정에서 하나님의 대리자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아버지는 가정에서 공급자입니다. 보호자입니다. 인도자입니다. 또 교육하는 자 혹은 훈계하는 자로서 자녀에게 일용할 양식을 공급합니다. 또 자녀를 외부의 위험으로부터 보호해줍니다. 또 자녀를 좋은 것으로 인도해주며 자녀를 하나님 형상으로 닮도록 교육해준 분이 누구냐? 부모인 것입니다. 또 가정에서 아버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아버지 말씀에, 부모 말씀에 순종할 것을 성경은 가르쳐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육의 장소는 가정입니다. 한 인간이 인격을 형성하고 고상한 인격을 갖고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하나님께 사랑받는 인격자가 되어지는 그 교육의 장소가 어디냐? 가정인 것입니다. 가정이야말로 신성한 성전이요 모든 인간 교육의 센터입니다. 그 선생은 바로 누굽니까? 부모 자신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부모의 말씀에 순종하는 곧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과 같은 것으로 성경은 가르쳐줍니다. 에베소 6장 1절에도요, 주 안에서 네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부모님에게 순종하는 것이 옳다고 가르쳐주고 계신 것입니다. 또 부모가 하시는 일을 잘 도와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부모가 하시는 일을 잘 도와드리는 것, 이것도 부모 공경하는 것입니다. 부모에게 순종한다는 것은 또한 그들이 하시는 선한 일들을 따르고 또 도와드리는 것, 이것이 부모를 공경하는 것입니다. 부모가 도움을 요청할 때 우리는요, 적극적으로 들어드리는 것, 이것이 부모를 공경하는 것입니다. 부모가 수고하고 했을 때 가서 거들어 드리고 땀 흘려 드리고 같이 수고해 드리는 것, 이것이 진실로 부모를 공경해 드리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요, 그 아버지 요셉이 목수를 했습니다. 목수일이 얼마나 힘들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목수일을 하시면서 그 아버지 요셉이를 도와드렸던 것입니다. 우리도요, 부모님 하시는 일에 더욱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또 할 수만 있다면 그 일을 도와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부모를 공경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일이 죄라는 것을 알았을 때는 결단코 그런 일에 도와서는 안 되는 것이죠. 만약에 아버지가, 그런 아버지가 어디 있겠습니까? 도둑질하는 아버지가 야, 도둑질 하러 가자 하진 않을 거예요. 사기치는 아버지가 야, 사기하러 가자 하고 아들에게는 안 할 것입니다. 그러나 만에 하나 아버지가 하시는 일이 죄인 것을 깨달았다면 이것을 도와드릴 수는 없는 것입니다. 왜요? 그 아버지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안에서 주 안에서 순종하라고 주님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또 우리는요, 어떻게 부모를 공경해야 됩니까? 부모님의 은공에 보답해야 됩니다. 낳아주신 부모님, 길러주신 부모님, 교육시켜주시기 위해서 고생해 주신 부모님에게 기본적인 의식주를 제공해 주어야 할 것은 두말할 것도 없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자녀가 해야 할 의무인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그들이 기뻐하신 일들을 힘나는 데까지 해드리는 것, 이것이 진실로 부모 공경인 것입니다. 또 부모 공경은요, 더 넓게 말해서 어른을 공경하는 것입니다. 정말로 나의 부모를 공경한다면 그 자기 부모님의 연세가 되시는 어른들, 동네 어른들을 공경해 드리는 겁니다. 또 그뿐 아닙니다. 자기를 가르친 스승도 공경하는 것입니다. 자기의 학교 선배, 직장 선배도 공경하는 것입니다.
직장의 상사도 공경하는 것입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교회에 와서 영적인 지도해주는 목사님, 주의 종들을 공경하는 것입니다. 우리 어른들을 잘 공경하는 것, 그것이 진실로 부모 공경의 넓은 의미인 것입니다. 자기 부모를 공경하라 그랬어요. 이웃은 모르겠다, 친척도 모르겠다, 아무도 모르겠다, 우리 아버지, 우리 어머니 공경하면 되겠다, 이것은 아닌 것입니다. 그러므로 부모 공경은요, 넓게 보면 자기 부모뿐 아니라 친척, 이웃이 다 되는 것입니다. 선배가 다 되는 것입니다. 또 그뿐 아닙니다. 더 깊이 나가면 나라에 충성하고 나라에 헌신은 그것도 결과적으로 부모에게 효도하는 것이요, 부모를 공경하는 것과 일맥상통하는 것으로 우리가 받아들여야 될 것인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들은 모두가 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가 한 생명을 누굴 통해 받았습니까? 부모를 통해 받았기 때문에 부모를 공경해야 될 것을 대인계명은 이게 첫 계명에 이렇게 당당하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 성도 여러분들이여, 진실로 부모를 잘 공경하기를 원하시면 아멘하겠습니다. 그렇게 정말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라고 믿으시면 아멘하겠습니다. 셋째, 부모 공경하는 자에게 하나님 주시는 축복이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요, 효자가 복받습니다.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효자가 복받는다. 하나님은 효자에게 복 주신다. 믿으시길 바랍니다. 정말로 믿으시면 아멘 하겠습니다. 탈무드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자신의 부모를 공경하면 하나님께서도 그들에게 함께 가정에 계신다 그러죠. 사람들이 자신의 부모를 공경하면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그 가정에 거하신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사랑의 하나님이 가정에 계시면 그 가정이 행복할 수 있습니다. 부의 가정이, 부의 하나님이 그 가정에 계시면 그 가정은 가난과 저주가 물러가고 부유할 수 있습니다. 치료 하나님이 그 가정에 계시면 질병에 치료 안 받고 건강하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빛 대신 하나님이 그 가정에 계시면 어두움은 물러가고 그 가정은 맑고 밝고 환한 빛의 가정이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뭐냐? 우리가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모실 때 우리 행복한 사람입니다. 하나님 모실 때 영혼에 잘 뛸 수 있습니다. 범사가 형통할 수 있습니다. 강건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왜 천국 가야 합니까? 하나님이 거기 계시니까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거기 계시니까 천국을 가야 하는 것이고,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천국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상에서도요, 우리가 하나님 모신 가정이면 그 가정은 천국입니다. 우리의 몸도 하나님 모셨으면 내 몸은 진실로 하나님의 성전이요, 내 마음은 천국입니다. 천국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아니라 내 마음에 있다고 말씀했어요. 그건 뭐냐? 우리가 성령을 통하여 하나님을 내 마음에 모실 때 마음이 천국이 됩니다. 가정에 거기 모실 때 가정 천국이 됩니다. 직장에 모실 때 직장 천국이 됩니다. 교회 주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신앙생활하는 교회는 항상 교회 천국 되어서 날마다 하나님의 사랑 은총 안에서 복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사랑 성도 여러분들, 여러분의 가정에 하나님 날마다 계셔서 가정 천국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가정마다 천국 되기를 정말로 원하시면 아멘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에 거하실 때 우리에게 물질의 복과 건강의 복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20장 12절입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래야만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에베소서 6장 2절로 3절에서 바울은 또 이렇게 말합니다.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의 첫 계명이니 이는 네가 잘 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주님 말씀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진실로 부모 공경하는 자에게 하나님 복 주시면 어떤 복 주시냐? 물질에 축복하시는 것입니다. 사랑 성도님들이 여러분 뭐로 가라? 물질로도 창대하게 되었어요. 하나님 사업 잘하고 부지의 사업 잘하고 여러분 자손 만대까지 하나님 축복 가운데서 복되게 살아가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습니다. 부모 공경을 잘하는 사람들은 말씀을 받아 하나님 말씀을 믿고 실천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선악간의 분별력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 말씀을 살면서 죄와 구별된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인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은요, 절대로 살인도 하지 않아요. 간음도 하지 않아요. 도둑질도 하지 않아요. 거짓 증거도 하지 않아요. 남의 것 절대로 탐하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대인계명 중에서 첫 계명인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이 부모 공경 계명을 잘 실천하는 사람은요, 절대로 살인하지 않아요. 절대로 간음하지 않아요. 절대로 도둑질하지 않아요. 절대로 자기 유익을 위해서 거짓 증거하지 않아요. 또 절대로 남의 것 일체 탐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중요한 건 뭐냐? 내 부모를 공경하라. 부모 공경 계명, 진짜 효도 계명을 실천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차고 넘치는 물질의 축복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에게는요, 하나님 축복의 약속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약속의 첫 계명이라고 말합니다. 신명기 18장 1절 6절입니다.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날 네게 명하는 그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의 모든 민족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미치리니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네 몸의 소생과 네 토지의 소생과 네 짐승의 새끼와 우애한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네 광주리와 덕반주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말씀했습니다. 누가 이런 복 받습니까? 하나님 주신 말씀을 삼가 듣고 지키고 행하고 순종하면 말씀입니다. 그 말씀 속에 대인계명 중에 첫 계명이 있습니다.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래야만 내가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리라 말씀했습니다. 부모 공경 계명을 삼가 듣고 실제로 실천하고 부모에게 효하고 어른을 공경을 하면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땅에서 하나님 주신 축복의 약속을 받아 누리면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습니다. 사랑 성도 여러분들이여, 진실로 뭐로 가라? 물질로 창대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부모 공경하는 사람들에게 또 효자에게 어떤 축복이 임하느냐? 건강의 축복이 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네 생명이 길리라 약속했습니다. 생명이 길려면은요, 우리 건강해야 돼. 생명이 길려면요, 불의 사고가 나지 않아야 합니다. 진실로 우리가 건강하고 불의 사고가 나지 않으면 우리의 생명이 깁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에게 주께서 영생의 복을 준다고 약속하신 것을 이 땅에 주님의 재림하시는 그날까지 다 우리가 병을 모르고 건강하게 사고 없이 우리가 정말 주님을 잘 섬기고 우리가 부유하게 살고 장수하며 산다면 이것은 하나님의 큰 축복인 것입니다. 이런 축복이 여러분 모두에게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반드시 수학의 공식처럼 이루는 것은 아닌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많은 삶의 경험들을 통해서 이런 교훈을 수도 없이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서 정말로 부모 공경 잘하는 사람들이 잘되고 형통하고 건강하고 장수하는 사람들을 수도 없이 많이 보는 것입니다. 우리는 작년에요, 삼봉백화점이 무너졌을 때 우리 마음이 얼마나 아파하는지 몰라요. 그러나 거기서 우리는 많은 교훈을 얻었습니다. 붕괴된 지 10일 만에 나온 최명섭 군, 붕괴된 지 13일 만에 나온 유지완 양, 또 붕괴된 지 17일 만에 나온 박승현 양. 평범한 가정이었었습니다. 그러나 행복한 가정이었었어요. 화목한 가정이었었어요. 그런데 이 청년들이 특징이 있었습니다. 세 아이가 다, 세 청년이 모두가 다 부모를 공경했어요. 할머니를, 할아버지를 잘 모셨어요. 정말로 효도하는 가정에 효도하는 자녀들이었었어요. 그런 사고를 했을 때 그렇게 무서운 사고가 나고 백화점에 붕괴되었는데 11일 만에 살아나왔어요. 13일 만에 살아나왔어요. 17일 만에 살아나왔어요. 기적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을 보면서 저는 그걸 느꼈습니다. 하하, 예수를 믿지 않아도 부모 공경 잘하면 천국은 못 가지만 땅에서 잘되고 장수의 축복을 받는구나. 또 느꼈습니다. 예수를 믿는다 하더라도 부모 공경하지 않으면 천국은 가되 이 땅의 복을 못 받는구나. 그것도 생각하게 된 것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세상에 좋은 신앙이 뭐냐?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잘 섬기고 부모 공경 잘하면 하늘 나라 상급도 있고 이 땅에서 복도 받습니다. 그러므로 그런 사람들은요, 영원히 살 때는 복도 받고 범사 형통한 복도 받고 강건한 축복도 받는 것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우리 모두가 다 진실 예수를 잘 믿고 우리의 구원을 받아서 하나님을 잘 섬기고 부모 공경 잘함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잘 됩시다.
범사가 잘 됩시다. 건강한 축복을 받읍시다. 그렇게 되기를 정말로 원하시면 아멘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우리가 정말로 부모 공경 잘하면 이 사회가 안정될 수 있습니다. 민족이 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국가가 부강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가정이 바로 서면 이 사회의 기초가 든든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요, 가정이 깨어지면 이 사회가 흔들려 버리고 맙니다. 가정이 화목하고 부모에게 효도하는 정말 행복한 가정이 되면 절대로 과소비하지 않습니다. 있는 것으로 족할 줄 압니다. 절대로 사치하지 않습니다. 절대로 방탕하지 않습니다. 절대로 범죄하지 않습니다. 사회 문제가 어디서 옵니까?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것과 깊은 관계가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될 것입니다. 부모 공경하지 아니하고 가정이 깨어졌을 때 그들은 과소비합니다. 사치합니다. 방탕합니다. 죄를 짓게 됩니다. 어떤 여성들은요, 스트레스가 쌓이면 많이 먹는데요. 또 어떤 여성들은요, 자기 머리를 자기가 짝똑 자른대요. 어떤 사람들은요, 있는 돈 다 가지고 가서 쓸 물건 안 쓸 물건 막 산대, 막 산대. 그러면 가정이 행복하면요, 절대로 과소비하잖아요. 이 사회에서 절대로 범죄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 사회가 바르게 맑고 밝고 환하게 살아가는 사회가 되려면 먼저 가정에 살아야 해요. 가정에 살기 위해서는요, 먼저 부모가 신앙으로 자녀를 잘 기를 뿐만 아니라 자녀가 부모에게 효도하고 정말로 부모를 공경하고 어른을 공경하는 그런 사회가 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앞으로 이 나라의 번영은 부모에 대한 공경여하에 달려 있다고 하더라도 과언이 아닌 것입니다. 정철의 시조 가운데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어버이 살아실제 섬기기를 다하여라. 지나간 후면 애달떠어야리 평생에 고쳐 못할 일은 이뿐인가 하노라 말했습니다. 우리는 오늘날 이 나라의 자녀들을 올바로 교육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잘못된 윤리의식을 바로 고쳐 나가야 할 과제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우리는 이웃을 사랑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먼저 부모를 공경해야 됩니다. 우리는 이것을 성경적으로 풀어나가야 될 것인 것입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뭐라고 말하는가? 종교가 뭐라고 말하느냐? 그거 아닙니다. 기독교가 뭐라고 말하냐? 그게 아닙니다. 유교와 불교가 뭐라고 말하냐? 그게 아닙니다. 중요한 건 뭐냐? 성경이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라. 즉 효를 실천하라. 그리하면 네 가정과 사업과 국가가 잘 될 것이며 네 준 땅에서 부여와 건강을 누리며 살게 될 것이다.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우리 모두 이 말씀을 잘 삼가 들어서 우리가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부모 공경 잘하고 우리 어른을 잘 공경하고 실천함으로 자기 개인뿐 아니라 가정뿐만 아니라 장차 이 나라가 맑고 밝고 환한 미래를 만드는데 힘쓰는 우리가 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날마다 주님의 은혜로 삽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사랑하셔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십계명 중에 제5계명, 대인계명 중에 첫 계명, 네 부모를 공경하라. 이 말씀이 다 들려지게 주시옵소서. 이 말씀이 다 실천되어지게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개인이 살고 가정이 살고 사회가 살고 민족이 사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사는 이 사회가 범죄 없는 사회, 그러므로 맑고 밝고 환한 사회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